대운에서 진운하면 빠진다 그래, 구렁텅이 빠진다 그랬죠. 진창에 진운올 때 조심하라 말이에요. 진운올 때 진운에 수렁에 빠져, 수렁에 빠져가지고 의문의 사고사를 당합니다. 아직도 자살을 했는데 자살한 원인을 모릅니다. 자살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석연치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도 미궁에 빠지는 겁니다.
10,000원씩 파격 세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사주는 자, 무자일주예요.
통하여
자, 무자가 봤더니 옆에 술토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부드럽고
또 사화가 옆에 나 있고 정화가 있으면서 여기에 화가 있는데 화생토 해가지고 상당하게 무토를 조금 감싸주고 있습니다.
상자에 10,000원씩의
그래서 지금 현재 조금 전에 얘기했던 요게 뭐냐면 언론계거든요.
판매
언론계 앞에 요거 말고 앞에 있는 이 톨스토이하고 톨스토이나 전혜린 수필가 있는 언론계하고 언론 문예계하고 관계되는데, 언론 문예 관계되는데 언론 문예계의 특징이 뭐냐면
정말로 싱싱하고 맛있는 성산포 은갈치를 8마리
목화가 많거나 식상이 왕한
맑고 깨끗한 제주 앞바다에서
경우에 어떤 언론계로 이렇게 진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목화가 많거나 식상이 왕한 경우도 되고, 그 다음에
상자에 10,000원씩
용신이
항공도
화용신인 경우, 밝음을 추구하는 화용신인 경우나, 그 다음에 화용신이나 아니면 식상용신.
제주 성산포 제주 성산포
식상용신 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전혜린 같은 경우에는 수가 엄청나게 강해요.
8마리 10,000원씩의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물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목화로 가야 돼, 사람. 그래서 목화로 가야 되는 사람이 인데, 운이 목화로 흘러야 이 사람이 잘 살아갈 텐데, 마지막에 중간에 진토가 왔기 때문에 신간이 수국에서 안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목화가 많거나 식상이 왕한 경우에, 또 식상 용신인 경우에 언론계나 문예계 쪽이 좋다. 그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경우를 적어 놓으세요. 언론계나 문예계 계통에는 녹화가 많거나 식상이 많은 경우 또는 용신이 목이 용신이 화용신이거나 식상 용신인 경우. 두 번째, 요거는 이제 두 번째 속하는 거예요. 요게 두 개 나오는 사람은 체육계.
8마리 한 상자에
자, 체육계에 나가는 사람인데, 체육계가 보면은, 자, 체육계는 어떤 사람이 나가느냐? 일단은 인성과
부드럽고 맛이 일품이고요.
비급이, 인성 비급, 식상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
은갈치를 앞으로도 직거래 많이 해주시라고
이게 외우기 좋은 건 뭐냐면 중간에 비급이 이렇게 있어요.
한 상자에
자, 이 중간에 비급이 다 있고, 자, 인성이 있으면은 힘이 있지요. 그렇죠? 거기다 식상이 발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막 나를 갖다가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조. 자, 비급이 있고 인성이 붙어 있으면 식상이 많은 이런 케이스가 굉장하게 뭐가 많아요? 체육계에 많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다음에 1번 경우, 두 번째는 비급이 많아. 일단은 신강한 경우가 많아요. 신강한 경우에, 예, 특히 아까 저기 독립적으로 싸우잖아요. 독립적으로 막 싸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급이 많고 신강이 많으면서 특히 급제가 많으면은 급제 많으면 격투기에 유리합니다.
제주
격투기 유리하고 신강하고 식상이 많은데 여기다가 재성까지 겸해지면 재성. 따라서 재성이 따라주면 뭐가 되냐면요, 세밀한 경우 있잖아요.
해주시라고
뭐요? 사격, 또 뭡니까? 양궁. 세밀한 부분을 할 수, 그렇게 다 이제 이 경우라도 체육계에 나타나더라도 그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런 분야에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분야에 재주가 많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골프 선수인 이 사람은 보세요. 이 사람이 골프 선수의 그 유명한 박세리. 박세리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 일단은 무토는요, 천간대 무토는 무지무지하게 센 거예요. 알겠습니까? 기토 아닙니다. 무토는 대범해, 대범. 골프 선수도 대범해야 돼. 굉장히 대범하면서 무자일죠, 무자. 그러니까 뭐냐면 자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밀해요. 그렇겠죠? 골프가 세밀하잖아, 세밀하잖아. 근데 무토기 때문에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멀리 내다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화생토 겁재했으니까 이 사람은 또 승부사가 있지요.
제주 성산포 은갈치는
승부욕 대단하단 말이에요. 겁재. 여기 겁재죠. 정사가 머리에 있고 타고난 정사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마지막 술토가 이렇게 딱 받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서는 재성이 발달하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 보면 상관이 이렇게 나와 있 상관이 맞지요?
직거래 주시라고 오늘 하루 8마리 5분간만 방문하는
그래 안 그래요?
네, 맞아요.
월지 상관에 여기도 사이축 학교 식상이 발달했잖아. 그래서 역시 식상이 이어보십시오.
제주에서
자, 인성에다가 비급이 탁 차지하고 식상까지만 딱 맞지요?
은갈치 5분 동안만 정말로 사랑해주는 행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다. 그러면서 세밀하게 꼭 쉬는 사람. 운 흐름도 이 사람한테 좋은 흐름이
싱싱하고 맛있는 제주 성산포 은갈치를 8마리 한 상자에 10,000원씩 판매합니다.
무슨 운이 흐르냐 하면 화토운으로 전개된다. 운이 그리 전개되면 이 사람은 굉장히 힘도 발휘하면서 돈도 되는 거야. 돈.
앞바다에서
그렇죠? 이 사람은 돈이, 이 사람 운동선수면 돈이 엄청 많잖아요.
제주 성산포 은갈치를
타고났잖아. 이거 제가 있지요? 그렇죠?
직거래 많이 해주시라고 오늘 하루 8마리 한 상자에 10,000원씩 파격 할인합니다.
제. 그래서 박세리 선수는 타고난 선수 역할을 하고 있고, 어쨌든 술을 통해서 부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항공으로 이동하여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스님, 그러면 목이 없는데 관이 없어서 결혼은 못 하나요?
제주 성산포 은갈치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의 일품인데요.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저희 제주 성산포 앞으로도 직거래 많이 해주시라고 오늘 하루 8마리 한 상자에 10,000원씩에 5분간만 판매합니다.
목은 없어도 나중에 또 그 목이 오면 할 수 있어요. 그 목이 없다고 결혼 못하면 안 되지. 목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요거는 뭐냐면, 자, 한 가지 예를 들게요.
방문하는 판매 시간입니다.
요 선수는 이것도 선수야. 무슨 선수일까? 무슨 선수?
김연.
잘하시네. 자, 왜 그러냐 하면 요 사람은 일단은 묘유충하지요. 어?
네.
자, 목도 강하면서 금도 강하지요. 어? 금목이 대리하면서 묘유충하면서 하면은 이거는 뭐냐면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유와 묘유충하면서 강까지 강하면 뱅글뱅글 돌아간다고. 어디로? 얼음 위로. 피겨 선수란 말이에요. 그죠? 얼음 위로 뱅글뱅글 돌아가. 그 다음에 묘유가 이렇게 된 사람이 또 뭐도 잘해요? 춤도 잘 춰요. 발레, 고전미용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특히 계유일주가 튼튼한 계유일주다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일단은 자, 계수가 자, 신금이 있고 인성이 여기 있어요. 여기도 인성이 있어요. 인성이 많지요. 인성이 이렇게 세 개나 있죠. 그렇죠?
인성이 세 개 있으니까 예술계 쪽이 뛰어나잖아요. 신강하지요. 신강하고 이것을 양쪽에 목으로 막 나타내지. 목이 또 강하잖아. 나를 막 나타내는 게 막 강하잖아. 식이 상하면 망하잖아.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거 봐요. 자, 인성이 강하고 비급도 힘이 있으면서 식상이 많으면은 아까 운동선수 한다 그랬지? 딱딱 적용되잖아. 그래서 요런 케이스가 적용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무슨 피겨 선수, 이름이 김연아, 이런 선수입니다. 자, 피겨 선수로서 또 이 너무 튀는 것도 아니야. 식상이 너무 많으면 제어를 못 하잖아요. 적당하게 제어를 해준단 말이에요. 뭐가? 인성이 제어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 절제된 예술을 하는 거예요. 절제된 예술. 그래서 대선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다시 페이지를, 자, 이제 페이지 또 넘어갑니다. 5페이지 조금 전에 배웠고요. 자, 6페이지 펴세요. 6페이지. 6페이지 조금만 더 진도 나오실게요. 자, 인은 일단은 인사신 삼형살이 있으면은, 인에는 인사신 삼형살이 있으면은 관직, 가로 열고 검찰, 경찰, 군인이 많이 나갑니다. 인사신 삼형살이 사주에 있으면은 관직 가로 열고 검찰, 경찰, 군인. 만약에 그게 아니란다면 기술사라도 나가고, 그것도 아니면은 아까 말한 대로 좀 무속 쪽에도 강합니다. 무속 쪽. 그 격이 떨어지면 무속 쪽에 나갑니다. 그 다음 여기 하나 인과 하나 한 개 관계에서 알아둘 게 뭐 인의 합이란 인해, 인과 해가 같이 동시에 들면 인의 합이 있는 사람은 투기업을 하면 안 돼. 투기업을 하게 되면 매우 위험합니다. 대신에 인의 합이 있는 경우에 공직으로 나가거나 목장업, 공직이나 목장업으로 하면은 크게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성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인의 합 다시 얘기합니다. 투기업은 절대 하지 마라. 공직과 목장으로 나가면 대성하고, 인사신 삼형살이 있으면 관직에 유리한데 검찰, 경찰, 군인이 좋다. 기술사도 괜찮은데 만약에 격이 떨어지면 아까 말한 대로 무속 쪽에도 나가는 사람들이 있더라. 역술, 무술, 역술, 무술, 무속 그렇습니다. 자, 인목, 갑인이에요. 갑인. 갑인은 녹이에요. 비견이에요. 갑목은 원래 심사숙고하는 사람으로 뭐에 적합하다? 컨설턴트. 굉장히 갑목인 사람은 컨설턴트로 참 잘합니다. 컨설턴트.
뭐 다른 말로 상담이죠. 상담. 자, 적성, 직업, 취업, 상담. 가로세로 상담. 다음에 취업 상담, 또 무슨 상담? 인생 상담. 갑인일주가 의외로 역술인이 많습니다. 역술인으로 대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잘 봤어요. 갑인일주가 역술인으로 대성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예. 진학, 취업 상담, 인생 상담. 이유는 뭐냐면 갑목은 원래 사람을 상대로 한다. 아까 배웠지요? 예. 그리고 예, 두뇌가 명석하고 외교 수완이 뛰어나다. 공사 구분이 확실하고 일처리가 정확하다. 한 가지에 파고드는 인내와 끈기가 강하고 외교관, 공무원, 가로속의 교육자, 해외무역업, 기술, 그 다음에 종교, 그 다음에 관리업. 주로 갑인이 관리업을 참 잘해요. 그래서 뒤에 보면 농업원의 목재가 나옵니다만은 사람관리, 건물관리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병인, 이거는 목화통명 그랬죠? 이거는 목화, 병인일주는 목화통명 사주예요. 대표적인 사주예요. 적성, 예언, 두 번째 종교가입니다. 병인일주가 예언 종교가가 많습니다. 교육자, 직장, 사업은 어울리지 않는다. 직장과 사업은 어울리지 않는다. 꼭 직장과 사업을 하려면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굳이 아쉬운 소지 안 하는 행정관리나 군이나 경찰 아니면은 자유업은 괜찮다. 자유업 괜찮고, 그래도 군인 경찰은 남 밑에 들어간다 해도 자기 혼자 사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좀 그래도 괜찮은데 나머지는 힘든다. 강력하게 설득해야 하는 세일즈맨은 병의 성질을 나타냅니다. 병은 세일즈맨의 성질이 나타납니다. 말을 잘합니다. 병화는 원래 말을 잘하는 겁니다. 모든 일에 다재다능하고 강한 체력과 의협심을 가진다. 외교관, 변호사, 스포츠맨, 조리사, 도예가, 보일러, 내연기관, 가스, 석유, 전기과학. 그런데 사실 그래서 인목은 뭐냐면, 인목은 여러분들 그래서 뭐냐, 인목은 뭐와 관계되냐면 권위와 관계, 권위와 관계. 왜? 이 인목은 천건성이라 그래요. 천건성. 맞지요?
네.
네, 천건성이기 때문에 권위와 관계된다. 그래서 뭐가 달리든 간에, 예, 갑인이든 병인이든 간에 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쪽을 많이 나타냅니다. 무인. 자, 무인은 역시 편관입니다. 무인의 대표적인 무인일주의 정치가가 있어요. 노무현, 그 다음에 이번에 감옥 가 계시는
박근혜.
박근혜, 다 무인일주예요. 자, 물질에 욕심이 없고 내용에 강하다. 종교, 두 번째는 정치. 나오잖아요. 종교 아니면 정치예요. 철학.
그 다음에 교육, 인목이기 때문에 교육이에요. 무인일주는 그 다음에 사업건물 하는 그거는 가로서 가로를 X로 지었죠. 스님이 사업건물 하는 걸 연락하다가 하나 더 엮어버렸어요. 원래가 스님이 사업건물 하나 하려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외교관, 공무원, 학자, 무역 돼 있고, 나머지 안전, 신용, 신뢰감 있습니다. 은행, 보험, 증권, 도량이 넓고 성실하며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 대인관계가 좋고 언변술, 외교수완이 뛰어나다. 자, 경인. 경인은 이제 편재예요, 편재. 직업적성으로는 감독직이 좋습니다. 편재는 감독직입니다. 무역, 관광레저, 금융, 의사, 외과의사. 외과의사는 왜 했냐면 경금일주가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금일주는 숙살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칼자루를 들었어요. 자, 경금이 칼자루 들었지요? 인목 들었잖아요. 그리고 경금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백호, 흰 호랑이, 흰 호랑이. 자, 경자가 뭐예요? 희지요?
네.
인목은 뭐예요? 호랑이지요? 그럼 백호야. 그것도 이 자체가 백호야. 백호. 그래서 흰 호랑이니까 외과의사, 치과, 교수 이런 것도 나가고, 그 다음에 중간에 출판물 공무원 다음 외교관, 교육자, 금속, 차량 종류, 기계, 갱신한 비즈니스 이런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인의 마지막 번 임인, 식신입니다. 식신. 기민하고 순발하고 일찍 독립하여 성공하고 분주하다. 가로속에 고급 공무원, 고급 공무원, 금융계, 운수, 농산. 운수가 왜 운수가 되냐면 인목이 그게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 즉 생지인 역마를 타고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임인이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꼭대기에 임이 있기 때문에 운수, 유통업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식신이기 때문에 학자, 가 외교수완, 예술가, 기획부, 선전부, 학자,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페이지 그 묘우에까지 공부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시간에 그렇게 빠르지 않지요?
네.
요 정도 진도로 나가겠습니다. 자, 잠깐 쉬겠습니다.